이런 엑스트라, 이런 양념이 들어가면 학부모님들이 더 편리하게 볼 수 있을 겁니다.
근데 영상을 보다가 아 이건 회장님 영상인데 너무가 재미없는데 이 영상을 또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?
<laughs> 내가 봐도 내 영상 재미없어. 근데 나는 이렇게 생각해. 자, 나도 조회수는 많이 안 나오지만 난 편집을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. 내가 편집을 안 하는 거니까. 관장님들, 사범님들이 아이들에게 보내줄 때, 뭘 이렇게 학부모에게 보내줄 때, 편집을 할 때 그냥 내가 전달하고 싶은 말 이렇게 그냥 하면 그 팩트만 하기보다는 혹시 말이 조금 꼬일 때 있죠. 그게 재밌다고. 그게 양념이라 그래요. 그래서 우리 학부모들이 뭐를 원하느냐면, 학부모님들이 원할 때, 어, 관장님도 실수하네? 이런 걸 되게 원합니다. 그리고 그걸로 푹 웃어. 우리가 예를 들면 국회의원이 어느 단상에 탁 올라갈 때 아주 점잖하게 거만하게 딱 올라가다 갑자기 발을 살짝 갖다 대서 삐끗, 아이, 웃겨 안 웃겨요? 그때 인간미를 느끼는 거거든요. 그게 양념입니다. 양념이 없으면요, 음식이 맛이 없어요. 우리가 그냥 채소를 먹을 때 보세요. 그냥 채소를 데쳐가지고 채소만 먹으면 그 먹을 수 있어 없어? 못 먹지. 없질 못하면 맛이 없지, 그죠? 맛이 없지만 거기에다가 뭐예요? 가진 양념 조금 참기름도 섞고 뭐 이렇게, 그죠? 자, 요게 조금 들어가면 어때요? 맛이 있죠. 그래서 영상 편집이나 뭐 이런 걸 학부모에게 할 때도, 보낼 때도 조금 내가 실수했던 거 조금 요렇게 다른 액션 막 갑자기 하다가 누가 불러. 어, 누구야? 어, 어 잠깐만, 나 잘, 잠깐, 우리 학부모님 나 인사. 이런 엑스트라, 이런 양념이 들어가면 학부모님들이 더 편리하게 볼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예요. 편집을 할 때 양념 좀 넣으셔라. 내가 실수하는 것도 좀 넣으시고, 너무 정직하게 편집하면 재미가 없어. 내가 봐도 재미없어.